첫 번째 식당은 서울 국수가게입니다. 상호는 국수가게이지만 국수보다는 순두부찌개가 얼큰하니 맛이 좋습니다. 사장님께서 예전에 반찬가게도 운영을 하셔서 반찬도 다양하게 나오는데 하나하나 맛도 아주 좋습니다. 물놀이하고 뜨끈하고 든든하게 한 끼 먹으면 정말 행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식당은 신촌 수제비입니다. 제가 서귀포에 숙소를 잡으면 늦은 시간에 부족한 소주 채우러 가는 곳입니다. 관광객은 거의 안 오고 동네 인근 어르신들 사랑방 같은 곳입니다. 일단 기본으로 나오는 갓김치와 배추김치가 예술입니다. 그리고 어디에서도 맛보기 힘든 갓김치 넣고 말아낸 김밥은 아주 훌륭한 야식 겸 소주 안주가 되어줍니다. 해물수제비와 누룽지도 있는데 가성비가 좀 별로입니다. 여기서는 김밥에 소주 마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오는정 김밥이 식사로 최고라면 여기 김치김밥은 안주로 최고 최고입니다. 세 번째 식당은 바로 목화휴게소입니다. 식당은 아니고 가맥집으로 보면 되는데 제가 정말 애정하는 곳입니다. 제주도의 정취를 가장 잘 느낄 수 있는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냥 캔맥주 하나, 해풍에 말린 반건조 오징어 하나 주문해서 야외 테이블에 앉아서 반대편 바다 너머로 보이는 우도와 성산일출봉 바라보며 멍 때리기 정말 좋습니다. 컵라면 맛집이기도 합니다. 가장 적은 돈으로 최고의 view를 즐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식당은 할매 식당입니다. 객주리, 그러니까 쥐치조림의 맛이 아주 좋습니다. 사장님 손맛이 좋으셔서 양념 맛이 입에 쩍쩍 붙습니다. 그리고 냉동 아닌 살아있는 객주리를 바로 잡아서 조림을 만들어 주시는데 살결이 아주 쫀득하고 씹을수록 단맛이 올라오면서 양념과 어울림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갈치국도 아주 잘해서 해장으로도 추천드립니다. 갈치국 전혀 비리지 않고 속을 풀어주는 시원함이 가득합니다. 객주리 조림 양념에 밥 쓱쓱 비벼서 먹으면 이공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식당은 앞바당입니다. 여기는 정말 위치 선정이 예술입니다. 이렇게 멋진 view에서는 새우깡에 소주만 마셔도 흥이 납니다. 아나고구이, 우럭 매운탕을 비롯한 각종 회를 판매를 하는데 아주 큰 단점은 여사장님께서 상당히 무뚝뚝하십니다. 이것만 이겨내신다면 우리는 즐거운 술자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나고가 대단한 맛이다 라고 하기엔 무리가 있지만 안주하기엔 괜찮고 view 하나로 가끔 찾는 곳입니다. 술을 안 팔아서 술과 음료는 사서 가지고 가야 합니다. 여섯 번째 식당은 민경이네 어등포입니다. 여기는 무조건 우럭튀김을 맛봐야 합니다. 우럭을 통으로 튀겨내 비법 양념장을 올려서 내오는데 가운데 등뼈만 빼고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우럭튀김이 나오면 먹기 좋게 부셔줍니다. 어느 부위든 정말 고소하고 감칠맛 터지는 맛을 느낄 수 있는데 특히 지느러미 부위가 가장 별미입니다. 파삭파삭 바삭함에 고소함의 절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양념장도 약간 단맛이 있기는 하지만 아주 훌륭합니다. 그리고 기본으로 나오는 갈치속젓도 수준급이니 흰쌀밥에 올려서 꼭 한번 드셔보세요. 일곱 번째는 제주시 민속 5일장이 위치한 춘향이네입니다. 매월 2, 7, 12, 17, 22, 27일마다 열리는 5일장입니다. 시장 구경하고 술 한잔 마시기 정말 좋습니다. 역시 시장 인심답게 안주나 식사의 가격이 정말 저렴하고 시끌시끌 사람 사는 맛에 술이 절로 들어갑니다. 다만 너무 더운 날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순대, 비빔밥, 파전, 꼼장어, 열무국수 등등 다양하게 주문해서 막걸리와 소주를 마셨는데 맛과 가격, 분위기 모두 만족스러웠습니다. 확실히 시장 구경은 재미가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남옥도 식당입니다. 제주에서 흔하게 접할 수 있는 두루치기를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 맛도 좋고 가격도 상당히 저렴해서 식사나 술안주로 정말 훌륭합니다. 고기가 야들야들하고 고소하고 양념의 맛도 꽤나 좋고 콩나물과 파무침을 함께 넣어 익혀 아삭한 식감과 개운한 맛을 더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순대 몸국이 나오는데 국물이 아주 묵직하고 진해서 해장으로도 좋았습니다. 특히나 여기 멜젓 정말 진짜입니다. 뜨끈한 흰쌀밥에 조금만 올려서 드셔보세요. 입안 가득 감칠맛이 파도를 칩니다. 아홉 번째는 새벽 숯불 가든입니다. 개인적으로 제주에서 흑돼지를 가장 맛있게 먹은 곳입니다. 뼈를 발골한 아주 원초적인 비주얼에서 먼저 압도당하고 흥건한 육즙과 폭발적인 고소함 그리고 쫀득한 식감에 두 번 압도당합니다. 그리고 가끔 서비스로 껍데기를 올려주시는데 그 엄청난 쫀득함과 고소함은 과히 최고였습니다. 거기에 사장님의 고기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하십니다. 믿고 드셔도 좋습니다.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제가 한참 다닐 땐 냉방은 썩 좋지 않아 더울 땐 조금 힘들었습니다. 지금은 개선이 되었길 바랍니다. 열 번째는 바로 재현식당입니다. 지금은 이사를 가서 외관의 모습은 달라졌습니다. 생선구이 전문점으로 조림 메뉴는 없습니다. 여기서는 엄마 정식이 정말 가성비가 예술인데 지금은 1,000원이 올라서 8,000원에 6가지 정도의 반찬과 고등어구이 그리고 제육볶음 거기에 미역국이 나옵니다. 맛도 좋고 집에서 먹는 듯한 느낌의 편안한 식당입니다. 여럿이 방문하시면 엄마 정식에 옥돔 갈치정식 섞어서 주문해서 다양하게 즐겨보는 것도 좋습니다. 11번째는 고성 장터국밥입니다. 여기는 사장님이 바뀌면서 예전의 맛을 잃었다고들 많이 하는데 저는 갈 때마다 해장 잘하고 오는 곳입니다. 후추가 묵직한 국물의 풍미를 제대로 살려주고 콩나물도 듬뿍 들어가 해장으로 아주 탁월합니다. 깍두기에 푹푹 퍼먹다가 오징어 젓갈 올려서 먹어도 아주 좋습니다. 고성 5일장이 열리는 날에 가시면 시장 구경 후 든든하게 한 그릇 먹으면 아주 행복합니다. 12번째는 동복리 해녀촌입니다. 일단 여기는 창밖으로 펼쳐진 바다뷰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성게국수와 전복죽은 맛이 없습니다. 이곳에서는 회국수를 드시면 되는데 처음 회국수를 개발했다는 상징성과 적당한 맛으로 가볍게 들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회국수 자체가 대단한 맛이라고 하기엔 뭐한데 그냥 새콤달콤해서 나름씩 먹다가 한 번쯤 먹기엔 좋습니다. 비빔국수에 회를 넣은 맛이니 누구나 다 아는 맛이긴 합니다. 13번째는 시골길 2도점입니다. 제주에 놀러 오시면 아무래도 회나 해산물을 많이 드실 텐데 이 나름식이란 게 먹다 보면 질리고 뭔가 칼칼한 음식이 생각이 납니다. 그럴 때 찾아가면 아주 칼칼하고 개운하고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 아주 진하고 매콤한 낙지볶음과 진하고 구수한 청국장으로 헛 배부름을 진정시켜 줍니다. 낙지볶음은 꽤나 맵기 때문에 매운 음식 잘 못 드시면 미리 꼭 말씀하시길 바랍니다. 낙지볶음에 밥 비벼서 먹으면서 뜨끈하고 진한 청국장도 먹고 그리고 낙지 아래엔 소면도 함께 있어 마무리까지 아주 완벽하게 한 끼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14번째는 맨도롱 해장국입니다. 갱이국을 제대로 하는 해장국집인데 갱이는 바다 바위 틈에 사는 작은 게를 말한다고 합니다. 해장으로 정말 위대했습니다. 맛은 그 꽃게찜을 삶거나 찔 때 꽃게에서 나오는 그 육수의 맛과 정말 비슷합니다. 적당한 간에 갑각류 특유의 감칠맛이 폭발을 합니다. 그리고 국물도 꽤나 맑아서 훌훌 마시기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두어 번 가보고 아직 기회가 없어서 못 가보고 있는데 조만간 다시 한번 꼭 가볼 예정입니다. 15번째는 남양수산입니다. 근방에 사는 현지인들도 아주 많이 찾는 곳으로 손님 엄청나게 많습니다. 제대로 된 참돔과 고등어회를 맛볼 수 있으며 마무리 곰국같이 진한 지리탕 또한 끝내줍니다. 16번째 식당은 돼지구이 연구소입니다. 회나 해산물에 질렸을 때 가면 아주 좋은 곳입니다. 메뉴는 제육볶음과 김치찌개가 있는데 가끔 강한 자극적인 양념이 생각날 때 먹고 싶은 맛입니다. 제주도 두루치기가 슴슴한 평양냉면이라면 이곳의 제육은 자극적인 함흥냉면 스타일입니다. 불맛 제대로 나고 양념이 입에 쩍쩍 붙습니다. 마치 대학가의 밥집 스타일입니다. 자주 먹기엔 부담스럽지만 아주 가끔 들러서 소주 한잔 빨기 좋습니다. 아, 여긴 우동사리가 필수입니다. 17번째 식당은 버드나무집입니다. 아주 푸짐한 해물 손칼국수를 판매하는 곳으로 맞은편으로 확장 이전을 해서 외관 사진은 달라졌습니다. 시간 잘못 맞추면 웨이팅이 어마어마한 곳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잘 안 가는데 그래도 가끔 가다가 생각이 납니다. 신선한 해산물을 사용해서 개운함과 시원함도 좋고 국물이 끝내줘요. 18번째는 만나 식당입니다. 생선조림으로 워낙 유명하고 그 가게 웨이팅이 존재하는 곳입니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대로 생선조림을 먹을 수 있는 곳이며 입에 쩍쩍 붙는 양념이 아주 맛이 좋습니다. 조미료를 정말 잘 사용하는 식당 중 하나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곳에서는 갈치보다는 고등어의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19번째는 누룽지 식당입니다. 제가 33개 식당을 묶어서 제주도 1차 영상을 만드는 중인데 이거 정말 보통 일이 아닙니다. 괜히 시작한 것 같습니다. 여튼 끝까지 달려가 보겠습니다. 화이팅! 누룽지 식당은 고등어 조림이 전문입니다. 2인에 18,000원이니 제주도에서는 상대적으로 착한 가격입니다. 그리고 쌈채소도 함께 나와서 고등어 쌈밥을 즐길 수 있습니다. 고등어 엄청 신선하고 양념 맛도 아주 좋았습니다. 20번째 식당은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쟤도 아는 오는정 김밥입니다. 전화 걸기 지랄 같아서 그렇지 김밥 맛은 좋습니다. 여기 전화 연결 정말 어렵죠. 어차피 이 동네 갈 거 오픈 시간에 맞춰 방문해서 예약 거시고 주변 올레시장, 정방폭포 등 주변 구경하고 식사하시고 커피 한잔하고 오라는 시간에 찾는 게 속편합니다. 아니면 오픈 1시간 전에 전화하세요. 그럼 그나마 경쟁률이 낮습니다. 김만복 김밥은 왜 인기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21번째는 벌집 식당입니다. 30년이 넘은 세월 동안 영업 중인 식당으로 반찬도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고 무엇보다 얼큰 도가니탕이 꽤나 매력적입니다. 해장하러 갔다가 아침부터 다시 만취가 되어서 나오는 곳입니다. 국물이 아주 진하고 묵직하고 거기에 기분 좋은 얼큰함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쫄깃하고 고소한 도가니는 한라산을 부릅니다. 22번째는 수레 식물원입니다. 그 유명한 풍림다방 맞은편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아주 조용한 분위기에서 와인이나 맥주를 마실 수 있는 곳인데 혼술하기에도 아주 괜찮습니다. 안주도 3,000원, 5,000원 정도로 부담이 없고 하나하나 맛도 아주 좋아서 여행 중에 가볍게 와인 한 잔 마시기 아주 훌륭했습니다. 23번째 식당은 호랑이 해장국입니다. 상호에 걸맞게 호랑이같이 거친 맛의 닭내장탕이 있습니다. 가끔 속을 긁는 듯한 아주 얼큰한 국물로 해장을 하고 싶을 때 찾아가면 아주 만족스러운 곳입니다. 아주 칼칼하고 진한 국물과 닭내장의 쫄깃함과 고소함이 아주 좋습니다. 먹으면서 땀을 흥건하게 흘리면 다시 술을 마실 수 있는 몸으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한라산 주세요. 두 병 주세요. 24번째 식당은 당케올레 국수입니다. 보말 칼국수가 메인이고 작은 식당이지만 손님이 아주 많아서 웨이팅이 잦습니다. 칼국수 아래엔 밥도 있어서 양도 상당합니다. 진한 보말 칼국수에 수육 10,000원짜리 하나 주문해서 술 마시면 아주 좋습니다. 25번째는 얌얌 돈가스입니다. 회 먹은 후 그리고 물놀이 하고 난 후 기름진 음식이 땡깁니다. 그럴 땐 돈가스가 정답입니다. 냉동 안 쓰고 미리 안 만들어 두고 주문과 동시에 만들기 때문에 제주 흑돼지 돈가스 맛이 꽤나 괜찮습니다. 치즈 흥건하게 쏟아내리는 치즈 돈가스도 좋고 그냥 돈가스도 좋습니다. 소주와 맥주도 판매를 하고 있어 낮술 하기에도 딱입니다. 그리고 멀지 않은 곳에 살찐 고등어라고 거기도 돈가스 아주 맛이 좋다고 합니다. 26번째는 재벌식당입니다. 단일 메뉴로 곰탕만 판매하는 식당입니다. 규정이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도 있고 제가 방문한 날은 김치와 깍두기도 맛이 없었습니다. 명동 하동관급 가격인 13,000원 곰탕이 너무 궁금해서 방문했는데 맛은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국물의 깊이가 진짜 끝도 없었습니다. 예전엔 더 맛있고 가격도 저렴했다고 하는데 그 당시 맛이 정말 궁금하긴 합니다. 재벌식당은 지금도 강하게 생각이 납니다. 27번째 식당은 1통 2반입니다. 갖가지 제철 해산물을 판매하는 곳으로 왕보말이 가장 유명한 곳입니다. 희소성 높은 왕보말회는 물량 확보가 어려워 맛보지 못했고 대신 뿔소라회와 보말죽을 먹었습니다. 해초와 김치를 곁들여 이렇게 저렇게 먹는 방법도 알려주셔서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술이 아주 잘 들어가는 곳입니다. 28번째는 올레꾼 식당입니다. 소박함 속에 화려한 맛을 담은 식당입니다. 백반 하나 주문하면 손맛 정말 좋은 반찬들이 줄줄이 나와서 식사로도 좋고 술 마시기에도 아주 훌륭합니다. 29번째는 김영 해녀촌입니다. 여기서 과하게 먹기보다는 아주 저렴한 10,000원짜리 광어회 한 접시 주문해서 앉아서 느릿느릿 소주 마시기 정말 좋습니다. 해녀촌 바로 앞 바다도 너무 예쁩니다. 대망의 30번째는 비지곳 식당입니다. 뼈해장국을 파는 식당인데 국물이 아주 걸쭉할 정도로 진합니다. 등뼈살 발라먹고 진국에 밥 말아서 깍두기나 마늘장아찌 올려서 먹으면 정말 훌륭합니다. 여기는 정말 많이 다녔는데 점점 시간이 갈수록 맛이 좀 떨어지는 것 같고 어떨 때는 정말 염도가 너무 높았습니다. 다시금 예전의 맛을 찾기를 바라며 30번째 식당으로 소개를 합니다. 31번째 식당은 명진 전복입니다. 웨이팅이 너무 심해서 딱 한 번만 가본 식당입니다. 전복 돌솥밥이 메인인 식당인데 가격은 좀 비싸지만 맛있습니다. 쫄깃한 전복살에 내장 넣고 밥을 지어서 그 고소함이 정말 좋습니다. 고등어 구이는 나름 저렴한 5,000원에 추가를 할 수 있어 함께 먹으면 더 맛이 좋습니다. 손님은 언제나 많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음식도 정갈해서 어르신들 모시고 가도 좋은 식당입니다. 제주시에 있는 대우정 전복 돌솥밥도 추천해드립니다. 32번째 식당은 우진해장국입니다. 워낙 유명한 식당이라 설명이 필요 없죠. 비주얼은 별로지만 맛 하나는 정말 좋습니다. 공항 근처라 여행 시작이나 마무리에 들리면 좋은데 웨이팅이 문제입니다. 고사리와 소고기를 진하게 끓여서 상당히 묵직하면서 부드럽게 넘어갑니다. 응축된 고사리와 고기의 맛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죽으로 해장하는 분들께는 정말 좋은 해장국이 아닐까 싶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30번째 식당은 효진이네입니다. 아주 맛있고 특색있고 그런 식당은 아닙니다. 그냥 동네 하나 있을 법한 밥집인데 뭔가 이날 몸이 피곤했는데 따스하게 차려주시는 밥에 소주 한잔 마시니 뭔가 마음이 좋아졌던 그런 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